아기가 갓 태어났을 때 삼 점 육 킬로그램 정도 되죠. 십육 점 오 킬로그램. 한 명 신생아의 무게랑 같기 때문에 연탄 한 장의 무게 결코 가벼운 무게는 아니에요.
삶의 작은 일에도 그 마음을 알기 원하네. 그 길, 그 좁은 길로 가기 원해. 나의 작음을 알고 그분의 크심을 알면.
어떤 마음으로 나르고 계십니까?
아, 모두가 좀 따뜻했으면 좋겠는 그런 마음으로 나르고 있습니다.
힘들지 않으세요?
아, 전혀 힘들지요.
이천십칠 년 사명을 다짐하는 마음으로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기 위해서 이곳에 나와서 연탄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.
어, 또 연탄 비용을 위해서 당회장 목사님하고 우리 수석, 청년부 수석부장이 후원해 주셨는데 너무 감사하고요. 오늘 날씨도 너무 춥지 않고 따뜻해서 오히려 땀 많이 나고 또 이렇게 기쁜 자리 청년들하고 많이 같이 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.
우리가 연탄 나르면서 어르신, 어르신, 어려운 어르신들이 따뜻한 겨울을 난다고 생각을 하니까 나름 고생은 되지만 보람되고 너무 좋습니다.
너무 기쁩니다.
아, 처음 해봤는데 좀 뜻깊은 시간인 것 같습니다.
처음에 좀 힘들었는데 좀 지금 할만한 것 같, 같, 같아요.
아, 그래요?
네.
허리 안 아파요?
허리 좀 아파요. 많이 아파요 좀. 좀 허리 땡기네요. 네.
연말 연시 탄탄하게 연탄으로 준비합시다.
그리고 다들 이렇게 같이 한 마음이 된 것 같아서 너무 좋아요.
자, 나눔이란?
음, 나눔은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것 같아요.
앞으로도 영안 청년 공동체에서 이런 나눔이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.
사랑해! 연탄! 나눔!
화이팅!
나눠봐요.
연탄!
기다려요.
성탄!
우리 양지마을 그 사십구 통을 찾아주신 봉사자 여러분, 정말 정말 대단히 고맙습니다.